야, 이거 근데 진짜 그래픽 미쳤다. 아, 아이고, 아이고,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오유, 뭐, 꼭 저렇게 애들을, 애들을 불러와요, 꼭.
안녕하세요, 오덕포텐의 로딕입니다. 최근 들어 PC 게임들이 많이 늘어난 만큼 PC 게임 플랫폼들도 굉장히 많이 늘어났어요. 그런데 말이죠, 제가 생각하기에는 플랫폼이 늘어난 것까지는 좋지만은 금액적인 부분이 부담이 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겁니다. 특히 학생분들이 게임을 구입하기에는 금액대가 좀 많이 높은 편이죠. 그래서 사실 저도 게임을 구입할 때는 할인 행사를 손꼽아 기다리고 있는데요. 오늘 저희가 준비한 리뷰 영상 보시고 한번 구독해보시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저희가 오늘 준비한 리뷰는 XBOX PC 게임 패스입니다. 최근 들어 마이크로소프트가 폴아웃 시리즈나 둠 이터널을 제작한 베데스다 스튜디오를 인수했다는 소식이 있는데, 해당 소식을 듣고 XBOX PC 게임 패스를 질러야 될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그러니 오늘 저희 영상 보시고 한번 결정을 내려보는 게 어떨까요? 자, 그럼 빨리 게임을 플레이해보도록 할까요? 게임을 플레이하기에 앞서 저희가 간단하게 XBOX PC 게임 패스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XBOX PC 게임 패스는 마이크로소프트의 구독형 게임 제공 서비스로 구독료를 내면 게임 패스에 등록되어 있는 게임들을 무제한으로 설치해서 플레이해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특히 PC 게임 패스에 세 가지 특권이 있는데, 첫 번째, EA게임즈에 속한 게임들의 다양한 보상들을 받을 수 있는 이에이 플레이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고요. 두 번째, PC 게임 패스에 등록되어 있는 게임들의 추가 DLC를 할인받은 금액으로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세 번째, 출시 당일의 게임을 바로 다운받아서 플레이할 수 있죠. 물론 출시 아니라면 사전 다운로드가 가능합니다. 본격적으로 XBOX PC 게임 패스를 이용해서 저희가 총 네 가지의 게임을 플레이해 볼 겁니다. 첫 번째, 파쿠르 액션으로 유명한 미러스엣지카탈리스트. 두 번째, 다 때려부시겠다 둠 이터널. 세 번째, 스피드한 전투 그리고 플랫포머와 로그라이크가 합쳐진 데드셀. 마지막으로 네 번째, 오락실 향수를 느끼게 만드는 베어너클 포. 이렇게 저희가 총 네 가지의 게임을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플레이해보도록 할까요?
이야, 시선을 내가 이렇게 움직이니까 진짜 게임 속 캐릭터가 된 기분이에요. 그냥 게임, 단순히 게임 플레이라는 말보다는 스페이스바 홀드. 오케이. 길이, 아, 일단, 일단 끝까지 올라갑시다. 여기도 있네요. 쭉 스페이스바를 꾸준히 누르면은, 그렇지. 오케이. 음흠. 자, 컨트롤. 원래 시프트, 시프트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뭐 상관없죠? 홀드를 좀 잘 해야 될 것 같아요. 홀드. 와, 이거 잘못 떨어지면 이게 이렇게 되는구나.
안 되나? 뭐야? 자, 어택 공격을 한, 해야 된대요. 아, 휠 버튼을 클릭하면 공격을 하네. 아, 때렸죠? 아, 무조건 휠을 눌러야 되나 보다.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왼쪽 마우스, 오른쪽 마우스를 누르는 게 아니라 휠을 누르는 건가 봅니다. 자, 점프. 자, 수그려서 hold. 다시 한 번 더 점프. 자, 쫓아갑시다. 스페이스바로 뛰어가면 넘어가도 되고, 아니면 hold에서 내, 내, 오, 이런 거 hold에서 넘어갑시다. 쭉 가고, 여길 넘어가라네요. 스페이스바. 오케이. 아, 오른쪽 버튼을 눌러도 되는구나, 마우스를. 어, 사다리도 이게 빨간색이 나오네. 에이디? 아, 밸런스를 잡아줘야 되네. 오, 오, 오. 잡고 넘어갑시다. 스페이스바를 hold. 한 번 더 뛰고, 한 번 더 hold. 오케이. Hold를 하면은 계속 이렇게 좀, 아, 벽타기도 되는 거야? 오! 어떻게 넘어가라고? 이런, 아, 다시 도전! 자, 다시 한번 도전해봅시다. 그래서 스페이스바. 스페이스바 이거 그대로 hold네요. 여기도 스페이스바 hold 수그리고, 이거 높게 점프해야 되니까 hold로. 저거 이제 타고 올라가 있죠? 여기도 타고 올라갑시다. 아! 못 올라가나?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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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여기 갇혔어요? 아, 여기 올라가는 거 있다. 파이프 있죠? 야, 이거 타이밍이 어렵네. 무조건 저, 저 표시가 있는 데서, 그렇지! 거진 끝에 매달려야 되나 봅니다. 끝에 매달려야 되나 봅니다. 우! 저기요! Freedom이라며? 아, 이 너무 싫은데, 가프티가. 아, 뭐 이런 놈.
어. 오, 아, 아, 깜짝이야. 아, 아, 깜짝이야. 아, 아우, 진짜. 머리 없는데? 으, 위치가 다를, 다를 때마다 조금씩 다르구나. 어, 엄마야. 어딘데? 이쪽이 아니야? 아, 올라가야겠구나. 으, 어, 아, 이제 아무 생각도 안 들어, 지금. 아, 멘탈이 심하게 갈리, 어우, 어우, 정말. 야, 어, 체력이 얼마 없는데? 으, 으. 어, 이것도 뭐야! 아, 니들끼리 그냥 싸워, 니들끼리. 다 끼지 말고. 으, 아, 뭐야, 이거. 오, 멘트, 멘트고 나발이고 힘들어 뒤지겠네, 진짜. 뭐야. 어, 아이, 볼 때마다 이게 익숙해지가 않네. 얘들아, 그냥, 그냥 죽으면 안 될까? 아, 어우.
어, 뭐야? 체력도 올라갔어. 나중에 이제 구하는 아이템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지겠죠? 우와! 너 뭐냐? 뭔데 이렇게 데미지가 세냐? 자, 뚫었고, 뚫을 수 있는 건 다 뚫어봅시다. 올라가서 열어봅시다. 뭐 나오냐! 보병용 수류탄? 이라네요. 오케이. 근데 이것도 빨간색 아이템이니까 잘만 쓰면은 데미지 잘 들어가겠죠? 오케이. 공격하기 전에 때리고. 뭐 더 없나? 뭐하러, 뭐하러 이 방을 만든 거지? 줄이고. 오케이. 어허. 오케이. 뒤 돌아봐 있을 때. 어우, 나이스. 아주 very nice. 오케이. 아, 이거 굴러가면 되나? 아, 굴러가면 되는구나. 오케이, 확인. 뭔 말인지 알겠습니다. 하나 더 내려가고 때리고 기절시켜고. 그렇지. 못, 못 나가, 못 나가나? 아, 이거 길, 굴러서 요 아래로 내려갑니다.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어허, 어, 그렇지. 어, 때리기 전에 기절. 아주 좋아요. 아, 이거 스피드감이 장난 아니다. 어, 넘어가기 전에, 그렇지. 오케이. 아유, 니가 미쳤구나. 니가 미쳤, 어, 그렇지. 아, 다행이다. 이것도 한데, 아, 종합 삼십이, 십오, 십오. 체력도 같이 올라가네. 퍼센트 체력. 이, 요, 요 체력 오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가장 높게는 생존술이 괜찮긴 하지만은, 일단은 잔혹성을 하나 더 갑시다. 어쨌든 지금 아이템들이 잔혹성 아이템이 세 개나 있어요. 잔혹성 하나 더 갑시다. 어, 괜찮은 것 같아요. 순간이동을 하면 이 중에서 내가 원하는 대로 넘어갈 수 있다. 확인. 응. 쏘기 전에 넘어가. 뭐 생각보다 스테이지를 금방금방 미는데요? 어, 어, 아, 안 어려운 거를 내가 쉽게 깨는 건지 아니면 초반이라 그런 건지 좀 의문이 있긴 하지만. 우! 차가 박았죠? 둘, 셋, 넷. 둘, 셋, 넷. 됐고, 잡고, 호잇. 왼, 제 체력 왼쪽 아래에 때리는 적의 체력이 같이 나오니까 그거 보면서 파악하는 것도 좋아요. 호! 호호호! 주워놓고요. 이 별은 특수한 필살기를 쓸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체력 게이지 아래 별 보이죠? 그만큼 특수한 스킬을 쓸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대신에 저 스킬을 사용하게 되면 체력 소모는 없어요. 대신에 저 별이 없으면, 없으면 해당 스킬도 사용이 불가능합니다. 핫! 아이고, 일로 와봐. 일, 일로 와, 이봐, 일로 와, 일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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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하나, 둘, 셋. 자, 응, 내려찍어. 봐봐요. 이렇게 체력 아이템 많이 나오죠? 자, 때리고요. 넘어가도록 합시다. 툭! 요거는 내비두고, 어휴, 팀 킬. 때리고요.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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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저, 저 또 어디서 났어? 이런 식으로 던져가지고 또, 어, 잡을 수 있다는 겁니다. 아, 진짜. 야, 야. 아! 너 몇, 몇, 몇 개나 갖고 있는 거야? 몇 개나? 일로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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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로와, 임마. 뛰고 와서 피해주고요. 그림자 나오죠? 그냥 때리시다. 야! 그렇지. 헛! 헛! 잡았으니 다시 아이템 들고 가야겠죠? <laughs> 언제 어디서 적들이 나타날 줄 몰라요. 그래서 최대한 아이템을 들고 때리는 게 좋고요. 그리고 기믹들이 이렇게 눈이 잘 띄잖아요. 이렇게 전기 공격을 당할 수 있기 때문에 눈에 띄는 기믹들은 가능하면 안 밟거나 또는 이용을 안 하는 게 좋습니다. 그렇죠. 혼자 저렇게 지나가다가 밟는 경우가 많아요. 체력 먹고요. 별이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 먹어야 되지만 타이밍을 잡아서 맞춰서 자, 이렇게 먹고요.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Thank you 진아야. 오케이. 잡고요. 이건 내가 쓰고 던져서 놓치게 만들고 돈이 저기 있네요. 돈 무조건 먹어야지. 오케이. 찝고 때리고 너도 너 저리 가 임마. 오케이. 이건 안 맞아. 이 오케이. 자,
XBOX PC 게임 패스를 이용해서 저희가 다양한 게임들을 플레이해봤잖아요. 첫 번째, 미러스엣지카탈리스트. 게임의 몰입도를 올려주는 것도 좋지만은 자유로운 파쿠르 때문에 스릴감을 느낄 수 있어서 굉장히 좋았습니다. 두 번째, 둠이터널. 엄청 쫄았어요. 쫄았는데 모든 걸 다 때려 부시다 보니 지금까지 받아왔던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게임이었습니다. 세 번째로 플레이한 게임, 데드셀. 처음에는 이게 왜 어렵지? 라고 생각을 했지만 하다 보니 점점 아니었습니다. 죽더라도 내를 위해서 더욱더 강해진 내 캐릭터를 볼 수 있는 재미 정말 좋았고요. 마지막으로 플레이한 네 번째 베어너클 포 같은 경우는 시간 가는 줄 모르고 플레이했어요. 최근 플레이한 투디 게임 중에 가장 액션이 넘치는 게임이었습니다. 이렇게 XBOX PC 게임 패스를 이용해서 다양한 게임들을 플레이할 수 있는데 내가 사고 싶은 게임이 있었다면, 하지만 구입하지 못한 게임이 있다면 이 목록들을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가장 좋은 거는 나의 취향이 어떤 건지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다양한 게임들을 플레이해보고 그 다음에 내 취향을 찾아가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지금 영상을 보시고 XBOX PC 게임 패스에 관심 있는 분들이 많아졌을 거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좋은 정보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컴퓨터 전자제품 종합 쇼핑몰 컴퓨존에서 진행하는 이천이십이 신학기 맞이 특별 프로모션을 통해서 XBOX PC 게임 패스 일 개월 이용권 증정 이벤트가 진행되고 있다고 합니다. 해당 이벤트는 삼월 삼십일일까지 진행하고 있고요. 영상 정보에 있는 링크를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여기서 저희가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자, 아, 얼른 플레이할 게임들이 너무 많으니까 빨리 지금 플레이하고 싶어서 지금 미칠 것 같습니다. 빨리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놀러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피하기가 쉬워지니까. 야, 이거 어떻게 하지? 느낌상 어, 아니야? 저기 올라타는 거 아니었어? 어, 깜짝이야.